양쪽 발가락에 다 빵꾸 난 게.
그거 신고 다닌 거야, 이때까지?
어, 어, 진짜 발 터질 뻔했다, 진짜.
아, 진짜 미치겠다.
야, 안 돼. 경주 범미동. 나가자! 이랬는데, 결국엔 가게 됐네. 어떻게든. 개웃겨. 다시는 못한다. <laughs> 진짜 다시는 못해.
아, 양말, 양말 빵꾸 난 게 개웃김.
양말 빵꾸 졸라 나고. 겁나?
어, 이렇게 내고, 쉬는 시간에만 할 수 있어.
아, 개빡세네. 난 절대 <laughs> 포기 못해, 핸드폰. 쉬니까 딱, 한 달 쉬니까 딱 마음이 불안하는 거야, 내가. 이게, 나도 그런 게 있나 봐, 그냥. 그냥 나도 가만히 못 있는 스타일은 아닌데, 일이 쉬니까 돈은 계속 빠져나가잖아.
그치.
적금은 부어놓은 거 있고.
그래. 그래, 우리 지금 다 놀 때도 아니고. 어, 좀 설레는데.
어, 어, 경주라니.
어, 기대돼.
경주입니다. 도착을 드디어 했다. 이제 얼레벌레 왔다잉.
<laughs> 지금도 아니었어, 진짜.
짠. 뭐지?
나 안에 뭐 한 박스 데리고 가고 준 줄 알았어.
내가 일 호 선물이라네. 아, 진, 야, 그, 요새 쓰게 하는 거야?
이제, 어, 어떻게, <laughs> 이 어제 한 일주일 전에 시작했다.
음.
이제, 행운이 깃드세요.
너무 귀엽다.
일할 때.
네. 옷 깃들길. 진. 대박. 개맛있겠다. 자국의 맛. <laughs> 아, 진짜 볶음밥. 오늘 폭주 기광이층. 맛있겠다. 대공원. 저게 뭐지? 되게 예쁜 거 같은데.
어, 저거 야경 명소 중에 하나야.
아, 그래?
근데 확실히 좀 떨어졌다, 기력이.
응. 아, 기력은 조금 떨어졌네.
예전같이 우다다 이런 거 봐.
뭐야, 가운데로 봐야 엄청 예쁘네.
야, 영상 뭐야? 대단하다.
진짜
사진 진짜 개잘 나와.
예쁘다.
이랬으면 좋겠다.
어딜 그리 바삐 가시나. 대박 힐링. 무궁화 월지.
진짜 비디오.
와, 예쁘다. 숙소로 갑니다. 글램핑장. 물 오백 밀리리터 세 병 들고 열 시에 글램핑장 와서 샤워만 진짜 샤워만 하고.
그치.
관심이 없네. 일로 와봐.
쭈쭈.
<laughs> 생긴 거.
눈썹 누가 생겼노?
<laughs> 너무 인면어처럼 <laughs> 사람 얼굴을 하고 있어.
맞아, 조명도
어, 왕릉, 마, 왕릉 맞을 것 같아.
미추. 아, 이거 낮에 오니까 또 다르네, <laughs> 조금.
어, 덜 무섭다.
어.
어제 밤에는 무서워서 입구만 갔다 왔는데.
오늘
음, 완전 띨롱. 사진에 집착하는 스타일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사진 투척에서 이렇게 하니까.
응. 예, 어, 일단 아, 여기에 와서 우리가 있었다.
<laughs> 그렇지.
<laughs> 약간 증명 정도. <laughs> 음.
그렇지, 그렇지. 눈에 담아야지.
그렇게 크게 우리는
맞아. 난 눈에 담는 게 정말 중요하다 생각.
<laughs> 동궁 가볼 때도 돈 내고 들어가서 우리 사진 하나도 안 찍고.
정신만큼. 아, 좀 당당하게.
<laughs> 아니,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귀엽다. 딱 담배 파우치. <laughs> 고양이 버스. 거의 여기가 목적이어도.
아, 귀엽다.
응.
아니, 여기는 너무 귀여워.
못 참고 샀지. 완전 귀여워. 너무 귀여워. 맛있겠다. 친구는 치즈. 대박. 너무 좋은데?
그니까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어, 되게 이쁘다.
우리 미피랑 음료 같이 찍을 걸. 이거 얘는 이거. 걔를 통해 얘를 결정했다. 미피 어디서 사는지. 어, 그, 구, 구매처 따잉당했어.
번타당했어. 번타까지는 알지만. 어.
석구랑 미피 이제 반피 아니야.
아, 고민되다. 스피커인 줄.
음.
이거 받는데 시간이.
아, 완전 딱 모양 개끄
어, 나 새끼 좆됐다 생각했는데. 야, 니 진짜 완전 또렷하게 나왔다.
완전 달배기. 음, 팔월 십일. 왜 며느리는 무명옷 입어야 되는데? <laughs> 비단 내놔.
좀 그거. 아니, 비파해놓은 거야.
비파인.
와, 씨, 인성 모르네. 어, 진짜네.
응, 진짜 디테일하게.
말 탄 사람 저거 진짜.
응. 아쉽스. 그래놨네.
토끼요?
위에 그 난간 <laughs> 저 토기 모양.
아, <laughs> 아, 맞네.
진짜 알차게 놀고 부산 간당.
맞아. 박물관까지.
완전. 경주가 이십사 시간도 안 있었어. <laughs>
<laughs> 아니, 한 이박 삼 일 있었잖아.
경주 안녕.